우엉잎을 가장 쉽고 또 맛있게 먹는 방법은요. 바로 뜨거운 수증기에 쪄먹는 건데요.
어, 호박잎이랑 비슷하네요.
맞습니다. 그런데 호박잎은 쪄도 잎 뒷면이 까슬까슬하잖아요. 우엉잎은 반대로 더 부드러워집니다.
오.
또 배추잎으로 배추전을 부쳐 먹는 것처럼요. 이 우엉잎을 이용해서도 전을 부쳐 먹는데요. 밀가루 반죽에 달걀물을 풀어 노릇노릇하게 구우면 특유의 쫄깃한 식감이 더해집니다. 그리고 아삭한 식감이 살아있는 우엉잎 줄기를 초고추장 넣고 새콤달콤하게 무쳐내면 밥도둑 따로 없겠죠? 우엉잎으로 뭔가 맛있는 게 차려졌어요, 아버님.
네. 네, 여기 맛있는 쌈들 좀 보세요. 맛있겠죠?
헉, 아버님, 쌈 좀 보라고요?
네. 네.
쌈밥?
오, 쌈바?
그렇다면 쌈바!
<laughs> 아니, 이분들.
빠바바바! 일어나야지!
아니, 다들 흥이 많으시네요.
우엉잎과 함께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쌈바!